제일 회 세계 뇌색대회 더블유비씨 World Brain Championship이 대한민국 서울에서 개최됐다. 결승 문제는 아래와 같다. 네모에 들어갈 것은 무엇일까?
저건 우리가 아는 그 저 뭐랄까 포함되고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부분 집합?
부분 집합. 글쎄요. 대박, 세로로 읽으면 brain이에요.
어, 세로로 읽으면 brain이네.
대박이죠.
와. 그거는 그냥 라인 맞춘 것 같아.
와.
왜? 거기서 보면 달라져요.
아니, 삐뚤게 그려놨지 왜? 라인을?
아, 저, 저, 저 모양 때문에, 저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잘못
그거 중요한 거지.
아, 그래? 아니야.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조금 이렇게 지그, 지그재그 이렇게 돼 있잖아.
음, 그렇긴 한데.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자꾸 그것만 보인다.
저게 왜 마음에 걸리지?
음.
그러니까 저 가운데 저거를 상징 같은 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가운데 저 전체 집합, 표시가.
네. 집합, 집합 기호가. 네.
지그재그로 해놨지.
야, 진짜 모르, 전혀 모르겠는데.
아, 저거 삐뚤어졌지. 아, 저거 신경 쓰이네, 진짜.
나라와 수도가 아닐까.
근데 없죠?
그러니까 브라질, 브라질리아 이런 건가 했더니만 상파울로잖아 또.
상파울로가 수도예요?
아니에요?
브라질리아.
브라질리아 아니에요?
브라질리아.
아니, 바뀌었어, 상파울로로.
아, 그래요?
상파울로죠.
언제요?
상파울로 맞을걸?
왜 리우데자네이로?
리우데자네이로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브라질리아일걸요?
자, 찾아주세요. 나 이거 자존심이 걸려.
브라질리아예요.
브라질은 상파울로입니다.
브라질리아예요.
브라질리아라고 나도 믿고 있었어.
그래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죠?
오, 몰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형이 이렇게 이런 표정으로.
브라질 상파울로예요. 맞죠?
아닐 것 같은데.
수도는 맞죠?
그러면 R은
아니야? 어, 브라질리아.
정답? <laughs> 정답?
어, 브라질리아.
<laughs>
아, 진짜로?
뭐야?
아니요.
어?
그냥 해볼게요.
정답! 나 정답! 정답! 아!
정답!
아!
진짜 수도야?
박경 십 초.
아! 아, 정답!
어, 진짠가 봐.
맞아, 맞아. 내가
저는 B 브라질 브라질리아로 하고 A 아제르바이잔 바쿠로 하고
어?
뭐 아제르바이잔?
아제르바이잔. 아제르바이잔?
그 무슨 맥주 이름 같은데?
어디 있는 나라야?
아제르
인도 뉴델리.
맞아요.
어, 인디아.
네.
<laughs> 인도래.
그리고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 아, 네덜란드.
아. 그리고 러시아 모스크바 M.
일리 있어. 모스코.
정답 M. A로 시작하는 그런 나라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아르헨티나 수도 이름 뭐야?
부에노스아이레스. 부에노스아이레스니까 아르헨티나 되네.
부에노스아이레스.
그게 다 원래 답이었겠다. 시청자분의 생각은. 열여섯 개의 조각만을 사용해 등식을 완성해라.
오케이.
뭐 안 주시는 거야?
안 줘요?
조금 기다리면 지석이가 제작해서 나눠주겠지. <laughs>
복사기를 하나 사가지고 여기다 놔둬야겠어, 복사기.
스마트폰으로 연결되는
아, 이거
어.
복사기 하나 가져와야지.
사무실에 있는 거?
그래서 내가 만들어서 나눠줘야겠어. 한번 만들어보자. 난 저거 진짜 안 만들면 답이 안 나올 것 같아. 쓸 수가 없단 말이지.
진짜 어려운 문제다.
대단히 어려운데?
저 진짜 어렵다.
어.
너무 어려운데요?
대단히 어려운데?
나 이렇게 한번 해봤거든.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뭐 좀 끼워 맞춰보려고 하는데 금방 좌절돼.
어? 내가 봤을 때는 아, 곱하기야.
그럼 처음부터 다시 그려야 되는데 정말 짜증나. 만약에 우리가 종이를 이렇게 오려서 이렇게 직접 대볼 수 있다면 정말 쉬울 텐데, 그치?
내가 종이 마, 만들어줄게. 금방 만들어.
어, 색종이 곱다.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색종이 고와.
아, 다 있어. 오케이. 자. 어이야야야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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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 공부 박스 없으면 서로 살겠나요?
나도 좀 준비해와야 되나, 몰래?
어이씨.
복대 찬 다음에 거기다 막 이것저것 준비해올까? <laughs>
야, 이건 진짜 조각을 맞춰도 어렵구나.
아, 나 그리고 만들어준 줄 알았네.
조각을 조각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조각을 줘, 줘도 못.
초콜릿 달라고요.
아니, 조각이요. 조각.
아, 조각을 줘야 되지 않냐?
예.
초콜릿 조각이나 받으세요. 자.
초콜릿에 표시를 해볼까?
오, 뇌섹남.
이거를 잘 먹겠습니다.
연습장 다 쓰겠네.
만들어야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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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 이는 아하, 이거 안 되는구나. 이 곱하기 이는 구는 구 곱하기 삼 나누기 삼. 두 개만 넣으면 된다.
지금 제일 많이 앞서가고 있어.
그냥 도와줘. 반만 줘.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뭐 줄 게 없어. 나보다 훨씬 앞서가고 있는 사람한테 뭘 줘?
그럼 난 여기에 머물래. 이것도 행복해.
머물지 마. 계속 나아가라고.
머물면 썩어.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진짜?
고인물은 썩습니다.
He's a mumbler.
아, <laughs> 머물러, 머물러,
He's a mumbler.
머물러 있는 사람은 머물러.
머물러.
One, one of the mumblers.
형도 칠 by 오라고 생각해요.
I know.
그게 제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
아, 이거 진짜 멋있게 풀어내면 진짜 좋겠다.
근데 저 육이라고 써 있는 거를 뒤집으면 또 구가 되는 거 아니야?
네.
그거 맞잖아.
아, 난 그럼 저는 그럼 저 조각을 버리겠습니다.
설마 빈 공간이 있진 않겠지?
가로 세로 다 성, 식이 성립이 되는 건 너무 좀.
야, 설마.
에이, 그 말도 안 돼.
그치?
그리고 막 세 자릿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세 자릿수는 인간적으로 없을 것 같아.
근데 이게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아.
아, 저는 제작진이 너무 그러면 아니지.
그거 아니겠지? 다시 시작해볼게, 내가.
아, 심각하네.
굉장히 어렵네.
다 해체하셨네요.
네.
구, 오, 사십오.
형, 오가 나올 수가 없는데? 구, 오, 사십오로?
이 더하기 삼 안 돼?
가능한 것 같아. 삼 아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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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 이 하나 있잖아.
안 돼, 안 돼.
곱하기만 있으면 되잖아.
근데 이제 그러면 곱하기를 먼저 해야 되죠.
아,
안 돼.
그러면 사십오를 어떻게 만들어? 결국 십오 곱하기 삼을 해야 돼?
아니, 삼십육 뭐 더하기 구 해도 되고.
삼십육 더하기 구. 그러면 사십오야?
음.
어, 그러네. 더하기.
플러스. 깎으로.
이런 거?
아이, 그건 너무하지. 플러스가 없네.
없네. 그러니까 삼십육 더하기는 아니네.
아니면 사십오를 형 마이너스?
아니면
사십오부터 중간에 놓거나 뭐 그렇게 하는 거죠.
마이너스.
사십오,
빼기가 없어.
이게 핵심이에요. 무조건. 제가 무조건 말씀드리는데 이게 무조건 핵심이에요. 요거.
그거를 뒤집냐 이렇게 하냐?
아니, 이게 무조건 이 상태고
십오 곱하기.
이 상태예요?
이 상태인데 안 뒤집혀요.
안 뒤집혀요? 오케이. 왜 그렇지?
뭐가 붙어도 답이 안 나와, 여기는.
이게 뭐가 붙어서 답이 안 나온다고?
그건 나중에 쓰...
뒤집으면?
뒤집으면은 더하기 영 몇이라고 이렇게 되는 게
그치, 그건 아니야. 맞아, 그거 아니야.
이게 너무 이거 비매너잖아요.
맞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얘가 끝에 오는 거지.
아, 맞아, 맞아. 그, 그, 전께
이렇게,
막 삼 더하기 영.
맞아. 어.
아니, 그러니까 일의, 일의 자리, 일의
아, 안 되는구나.
그래, 그 뒤집지 마.
자릿수를 영, 구로 표현하는 건 되게 어, 양아치거든요.
똥매너죠, 똥매너.
어, 그래, 그거 뒤집어. 옳지, 옳지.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지.
옳지.
이렇게 돼서 는 할 수 있잖아.
네. 아, 저희가 더하기 영 이런 게 너무 비매너라는 거죠.
아이, 플러스 영이 뭐야. 아, 맞아, 맞아. 그 말이 맞아.
비매너고 나발이고 아, 답이 안 나오는데 뭐.
석진이 말이 맞아.
이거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지.
그래, 그렇게.
될 수야 있죠.
뭐뭐 더하기 영은 뭐다. 갈 수 있어. 아까 답이 없다 그러니까.
아니야, 형, 그거 안 돼. 불편해 보여, 그거.
그럼 비매너라도 한번 해봐.
영으로?
응.
사, 오, 일 이렇게 가.
야, 아까 뒤집은 게 안 나온다며.
이러면 또 삼을 여기서 써야 돼요.
이거, 이거 엉망이야. 왜? 구. 이거 봐. 이거 오늘 못 푼다. 이거 풀 각이 아니다. <laughs> 이건 못 푼다, 못 풀. 이거는, 이거 아니다. 한 시간째 같은 그림이야, 지금. 이분.
다, 아니요, 달라요.
김준원 씨?
달라요.
제가 본 게 있는데요.
아, 어렵네요.
네, 나도 한번 만져보자 이거.
이걸로 훨씬 편해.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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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만졌더니 재밌었어.
음, 나도 재밌었어.
퀄리티가 되게 좋아.
재밌는데 무슨 단점이 있는지 알아? 전체 패를 못 보는 단점이 있어.
큰 그림을 못 본다.
큰 그림 못 봐요. 숲을 보지 않고 나무만 보게 돼.
해봐. 동갑내기끼리 해봐. 사십오와 십오의 어떤 관계성에 나는 빠져버렸어.
그거 말고 할 게 없어.
십이. 십이가 만들기 쉽지 않을걸.
시 만들기 쉽지 않아요. 아.
오?
아.
오? 오? 두 개 좋아.
호호.
오! 오! 오? 두 개 좋아.
호호.
오! 오! 오, 맞는 것 같아. 오, 이거 좋은 것 같아.
이런 느낌?
그런 느낌.
삼십육 나누기 삼십육은 일.
사십오는 십오로 만들어봐.
오! 오!
곱하기 삼.
해봐!
이런 느낌?
오!
곱하기 삼.
해봐!
이런 느낌?
곱하기 삼. 아, 아, 는이 없네.
곱하기 곱하기.
는, 는.
는 있어?
는 있어, 는 있어.
어, 뭐
어딨어? 는 다 써?
는은 많아.
는, 는 세로 는 있어?
는 천지야, 는 천지.
눈이 없어요.
는 있잖아. 오케이, 두 줄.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두 줄 완성, 두 줄 완성. 두 줄 완성.
잘한다, 잘한다. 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냥 이거를 이걸 어어어 그렇게 넣을 수 있지.
있잖아. 옳지, 옳지! 잘한다. 야, 야, 기가 막히다.
구십 몇이 나오게 하려면
구십육.
구십육, 그래, 구십육.
그러면
이십삼, 이십삼 곱하기 삼, 이, 삼, 삼 안 되네.
곱하기 사 하면 구십이가 돼요.
구십이.
사는 구십이, 이 하나 딸랑이는 있어.
이!
어, 어, 어.
세 개, 세 개 완성.
내가 두 시간 전에 이십삼 곱하기 사는 썼거든?
어, 두 개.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 다음, 그 다음. 이 더하기 영 빼기 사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있어.
마이너스! <laughs>
아니 이게 이퀄이 없어.
아니, 안 돼.
아, 네.
그 여기서 막히는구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니, 꼭 by를 맞춰.
아, 너무, 난 너무 좋은데? 이 바이브가?
그루브가 좀 있지?
어, 너무 아름다워, 요거, 요거.
아니, 아까, 아까 육을 이렇게 안 만들고 어떻게 만들었어?
아.
이걸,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법이 있어요. 이렇게.
어, 해봐, 해봐.
이거, 이거는 더 힘들어한다니까?
아, 이거 맞잖아. 이게.
아니, 이걸 일단 빼고, 빼, 빼고 이렇게 해서 만들, 만들면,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구십이?
아니야.
아. 오!
어, 그럼 여기 하나 들어갈 거 해봐. 없잖아.
아.
아하하하하.
애, 애철없죠?
어? 는 없지.
는, 는.
그럼 눈이 없어, 눈이 없어.
아하.
야.
야.
요놈들 요거 이거 어렵게 만들어놨네, 요놈들.
이거 어렵게 만들었네.
야, 이거 기똥차구만.
아니, 아까 좋았어. 그대로 좀 해봐, 일단.
나 잠깐 연습장 갔다 올게.
이건 뭐야?
곱하기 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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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곱하기.
아니, 아니네.
곱하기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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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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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아! 마이너스 이. 이거 붙여, 이렇게. 뭐, 뭐 어때?
어, 막 말이 되긴 해.
어?
는, 는, 는.
잠깐만.
아, 는이 없어.
이 플러스.
는이 없어, 는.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팔. 아니, 육, 육.
육.
오! 야!
아! 어, 좋아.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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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아, 는 없어. 아, 아, 는이 없어.
는, 는, 는! 아, 는, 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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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답답해. 못 참겠어.
이걸, 이걸 넣으면.
아유, 정말.
아니면 이 방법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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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육, 육, 육.
는이 없어.
아, 괜찮다.
는이 없어, 눈이.
눈.
아, 그건 어디 갔어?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눈을, 눈을.
아. 아, 그거 그거 옮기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네.
알았어.
다 온 것 같아.
형, 십오, 사십오 맞으니까 그러면 눈을.
아, 는이, 는이 문제, 는. 그럼 는.
그러면 일단 형 다시 하자.
안 돼!
아니, 다시.
건들지 마.
다시 이, 얘네만 빼가지고
삼십육 나누기 삼십육.
얘네, 얘네, 얘네 위주로 해보자.
자, 그러면 삼십, 이, 이 다음에 삼십육 나누기 삼십육을 해야 되잖아!
오케이.
삼십육.
네.
근데 이 삼십육이 뒤에 오느냐 앞에 오느냐 잘 고민해야 되는데 나누기 삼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아까 그거 했어?
그 다음에 육을 넣으라면 육. 이게 육이지.
그렇지.
또 육이 어디 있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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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들어갈 육이 얘 아니면 얘란 말이야.
네. 뒤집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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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얘를 넣게 되면은 는이 위로 가야 되는데 는이 위에 있는 게 있냔 말이야.
좋아. 네. 없죠.
없단 말이야.
없단 말이야.
그럼 얘를 빼라 말이야.
빼란 말이야.
그럼 얘를 넣으라 말이야.
멋있어, 멋있어. 그렇지.
이게 좋다 이거야.
좋아, 좋아. 여기까지 좋단 말이야.
좋다고 가만히 있어 여기.
자, 구. 요거 아니면 요거 해봅시다.
구. 어.
자, 일단 부등호 들어가야 되죠.
구가 어떻게 할 거야, 구. 걔는 그대로 놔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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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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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슈퍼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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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슈퍼맨. 어, 어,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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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따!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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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마늘을 너무 많이 써.
여기 뭐, 뭐가 들어갈 것 같아. 여기 뭐, 여기 뭐.
어, 어, 가만 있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짜리 여기 있어, 하나짜리.
오케이, 이십삼 곱하기 육은 뭐야?
이십삼 곱하기 육은 뭐야? 육, 삼, 십팔 뭐야?
곱하기 사는 구십이.
곱하기 사는 구십, 아이고.
사는 사 여기다 넣어야지. 십, 아니야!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어, 약간 애매해, 약간 애매해.
어!
어, 약간 애매해.
뭐야?
사, 삼십이.
아니야, 비슷해, 비슷한데 조금만 바꿔보자. 여기서 다 된 것 같아, 우리.
거의 다 왔어.
야, 다 왔어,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유, 는 육은 여기 있어야 되는 게 맞지?
네.
구 마이너스 이, 이거 좋았고.
이십삼.
십이 호기는 무리가 있잖아. 보여줘.
죄송해요, 이런 일 어려운데. 어휴, 아니요. <laughs> 풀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못 풀겠네요.
이십삼.
정답, 정답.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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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답이라고?
어, 좋아.
아, 근데 이 와중에도 좀 얄밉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줘. 지나가줘, 빨리.
어떻게 하려고?
어, 좋아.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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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와!
좋아. 어, 좋아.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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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와!
좋아. 그리고 하나씩.
자.
야.
와! 와!
와.
와!
와. 와. 인정, 인정, 인정. 야.
아!
장하다, 장해.
와!
야.
이십삼 곱하기 이는 사십육을 아무도 생각 못했지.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laughs>
야, 잘했다, 타일러.
잘했다.
아.
오른쪽으로 뺐더니 그냥
브라보!
아.
나 너무 느낌 좋다.
와. 타일러 우리 선물 줍시다.
<laughs> 진짜.
오늘 타일러 우승해.
잘 가.